안녕하세요. 다이얼입니다. 오늘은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방법, 그리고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 로그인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바탕화면에서요. 지금 저번에 크롬을 설치를 했었는데 크롬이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저번에 크롬 설치하기 영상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윈도우 화면에서 크롬을 통해서 어, 인터넷으로 들어와서요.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 주소를 주소 창에다 입력을 해야 되는데, 다니엘기도회 주소는 danielprayer 점 오알지입니다. 이렇게 치시고 엔터 누르시면요. 네, 지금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로 들어왔고요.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에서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좀 이용하실 때 로그인을 하시고 이용하실 것을 좀 권장을 드리는데요. 어, 로그인을 하지 않으셔도 뭐 생방송을 보시거나 어, 하시는 그런 서비스 이용을 가능은 하시긴 한데, 로그인을 하셔야지 좀 원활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기타 서비스들을 이용하시는데 로그인을 안 하고 하시게 되면 제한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로그인을 하고 서비스를 이용하실 것을, 다니엘기도 홈페이지를 사용하실 것을 좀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립니다. 로그인을 하시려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있어야겠죠. 저희 교회 그 참여교회 등록을 하실 때 저희가 문자로 그 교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다 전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문자를 보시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혹시 뭐 분실하셨거나 잃어버리셨다 하시면은 어, 첫 번째 방법은 지역 간사님들, 지금 목사님들 뭐 전화상으로나 문자상으로 연락하시고 계신 지역 간사님들 계시죠? 그 지역 간사님들께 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문의하시는 방법, 첫 번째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에서 어, 확인, 그 글을 남겨서 어, 문의해 주시는 방법이 있으신데요. 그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에서 그 여기 로그인, 우측 상단에 보면 로그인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어, 이 아래쪽에 참여교회 회원 문의라는 메뉴가 있으세요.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참여교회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문의라는 어, 섹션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 제목을 어떤 어떤 이렇게 아이디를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제목 입력하시고, 여기 내용에 참여교회 이름, 그리고 담임 목사님 이름, 그리고 담임 목사님 휴대전화번호, 이 세 가지를 입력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 글의 답글로 어, 교회 아이디나 비밀번호 잃어버리신 내용들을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제 참, 참여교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다 아신다고 이제 전제하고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로그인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가운데 이렇게 아이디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이 두 가지 창에 뜨게 되는데요. 제가 지금 임의로 생성한 아이디를 저는 입력을 할 텐데 참여교회 아이디는 전부 다 씨에이치로 시작하는 아이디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제 아이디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비밀번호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제 로그인이 돼서 이 우측 상단에 교회 이름이 여기 이렇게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요, 여러 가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신데, 예를 들면 뭐 설교 영상, 그리고 찬양 영상, 이런 영상들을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때가 되면 보내드리는 홍보물이라든지 현수막이라든지 이런 자료에 대한 이미지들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으시게 됩니다. 로그인을 하지 않으시면 영상 다운로드, 그리고 이런 홍보물, 이미지 같은 파일 다운로드, 이게 전면적으로 다 안 되세요. 그리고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은혜 나눔 게시판 같이 글을 남기실 수 있는 게시판 같은 게시판들이 있는데, 여기에도 로그인을 안 하시게 되면 그, 글을 남기실 수가 없으십니다. 네, 이렇게 참여교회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요, 여러 가지 혜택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신데, 그 혜택을 어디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으신지 한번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다니엘 티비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찬양이라든지 간증이라든지 설교 이런 영상들이 있으시죠? 이 영상들을 다운로드가 받, 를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를 들어 여기 이제 뭐 간증의 밤 영상을 다운로드 받고 싶으시다. 그럼 여기 클릭하시면 이 아래쪽에 고화질 영상, 그리고 일반 화질 영상, 저화질 영상, 이렇게 화질별로 영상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고화질 영, 화질이 좋은 영상으로 다운로드 받으실수록 용량이 더, 영상의 용량이 더 크겠죠. 이렇게 선택적으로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신데, 네, 그래서 로그인을 안 하시게 되면 여기 고화질 영상 이거 다운로드 클릭을 하셨을 때 참여교회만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못 받으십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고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자료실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자료실에서 예를 들면 이 원, 원데이 다니엘기도회 홍보 패키지가 있었죠. 이 홍보 패키지를 여기 첨부 파일, 이 첨부 파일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으시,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로그인을 안 한 화면 상태입니다. 로그인을 안 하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누르면 이렇게 참여교회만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시죠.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셔야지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상으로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를 들어가는 방법과 다니엘기도회 홈페이지 로그인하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